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로디우스 2인승 통로형 캠핑카입니다. 자, 고객님의 요청사항으로 우측 통로형이 제작이 되었고요. 침상의 총 길이는 지금 연장을 지금 해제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통로 위에 나무도 해제해 놓은 상태로, 침상 총 길이는 190 이상 나오고요. 앉았을 때 좌우폭은 1100 이상, 그리고 앉았을 때 침상과 천장과의 높이는 96cm 이상 확보해서 앉았을 때 캠핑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좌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자, 좌측 사이드 수납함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워셔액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앞쪽에는 컨트롤 패널, 자, 그리고 요 위쪽에는 컵홀더, 이렇게 뒤로 오게 되면은 무시동 히터 토출구와 컨트롤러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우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자, 우측 사이드 수납함에는 이렇게 레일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는 레일, 그리고 오픈형 수납함과 무드등, 상부에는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과 컵홀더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침상 아래 수납 공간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침상 아래 수납 공간은 이렇게 매우 넓은 공간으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자, 앞쪽에는 이렇게 전기장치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침상 연장부 및 통로 위쪽 침상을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장 침상 부분입니다. 앞쪽에 고하중 레일을 사용해서 연장을 하게 돼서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자, 통로 부분 위에 침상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통로 침상 중간에는 탈부착이 용이하도록 이렇게 타공도 도와드렸습니다. 자, 우리 키 181인 직원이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자, 키 181인 직원이 앉았을 때의 모습입니다. 머리 위로 공간이 많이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자, 누웠을 때도 요만큼 좌우 공간과 뒤치다거리더라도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자, 컨트롤 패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드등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 자, 트렁크 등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 자, 실내 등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를 설치해 드렸고요. 자, 실내 등은 한번 누르게 되면은 꺼지고, 무드등 기능 켜진 상태에서 꾹 누르게 되면은 dimmer 기능에서 밝기 조절도 가능한 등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테이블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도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 창밖을 트렁크 쪽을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식사나 티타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니, 방금 말하기.
자, 기존에 2열이 있던 공간에는 이런 식으로 요트매트 및 평탄화 처리를 해드려서 복도처럼 활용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트매트 처리하고 평탄화 처리를 하게 되면은 청소가 매우 용이하게 잘 되겠죠. 자, 통로형 침상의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통로형 부분에 위쪽에 침상을 제거하게 돼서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좌식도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중간에 통로 그리고 우측의 통로 이런 식으로 마주보고 앉아서 다리를 내리고 앉을 수 있도록 침상도 제작하여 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오토튜닝샵에서는 어떠한 차량이든 어떠한 튜닝이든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 및 튜닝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토튜닝샵 로디우스 2인승 우측 통로형 캠핑카 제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